안녕하세요. 착한 중고차만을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유행 타지 않은 정말 좋은 디자인의 잔고장 없기로도 유명하고 내구성 1위 타이틀까지 모두 갖춘 혼다 어코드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혼다 어코드 9세대 차량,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흰색의 썬루프, 거기다 루프 스킨까지 모두 들어간 정말 꿀조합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그럼 바로 스펙 정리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혼다 어코드 2.4 9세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차량 최초 등록일 2013년 5월에 최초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30만원, 정말 저렴한 금액인 730만원 이 혼다 어코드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컬러인 화이트 바디 컬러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차량 천장 부위는 이렇게 루프 스킨까지 모두 되어 있고 썬루프까지 탑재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차량 전면 부분, 유리 부분도 틴팅 상태 아주 좋은 상태, 그리고 스톤 칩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리 상태와 앞쪽 본네트, 앞 범퍼에도 도장면 기스나거나 흠집난 곳 없이 정말 깔끔한 보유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라이트 또한 지금 보시면 HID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백화 현상도 하나 없이 투명도까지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빼고는 정말 좋은 휠 컨디션과 타이어 트레드 지금 80% 이상 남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부터 앞 도어, 뒷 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봤을 때 굴절되거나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이 도장면 정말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과 타이어 또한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그리고 타이어 마찬가지로 80% 이상 정말 많이 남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후면부 쪽 살펴보시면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뒷유리 상태, 그리고 뒤 트렁크 도어, 뒤 범퍼까지 어디 흠집 나거나 깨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보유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리어 램프 또한 지금 백화 현상 하나 없이 투명도 정말 좋은 모습, 그리고 당연히 뒤쪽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엔 후방 감지 센서 모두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트렁크 내부 공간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트렁크 내부 공간도 지금 보시면 안쪽으로도 정말 깊숙이, 옆쪽으로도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골프백 2개에서 3개는 충분히 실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정말 병적 관리 수준으로 컨디션 정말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조수석 측면부 쪽 한번 영상으로 쭉 비춰볼 텐데요. 뒤쪽 휀다부터 앞 도어, 앞쪽 휀다까지 쭉 비춰보시면 문콕, 스크래치, 굴절된 곳 전혀 없이 정말 완벽한 도장 상태 보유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시트 상태 지금 영상으로 비춰보면 어디 틀어지거나 해지거나 까진 곳 없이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 보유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운전석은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모두 탑재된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명차답게 엔진 소음도 정말 정숙하고 지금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지금 실주행거리 14만 3263km 실주행거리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전방 유리 쪽 보시게 되면 지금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싸제로 HUD 속도 계기판까지 장착하셔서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음량 조절 버튼, 그리고 채널 변경 버튼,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모두 탑재된 차량입니다. 이렇게 스마트 키 적용된 차량이고요. 가운데로는 이렇게 아이나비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또한 이렇게 선명도 정말 좋은 모습과 주차 지지선도 연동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러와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모두 하이 로우로 열선 시트까지 모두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상단 부분 보시게 되면 이렇게 ECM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천정 부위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어 개방감도 좋고 이렇게 썬루프를 열었을 때도 지금 레일 걸리는 소리 하나 없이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렇게 혼다 어코드 차량 앞좌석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뒤쪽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뒷좌석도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뒷좌석 시트 상태 앞좌석보다도 더 깔끔한 완벽한 시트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탑승해서 내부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공간 지금 한번 탑승해봤는데요. 발 밑으로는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콜매트까지 앞뒤 모두 적용을 해 놓으셨고요. 지금 legroom 공간도 주먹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 헤드룸 공간도 정말 여유로운 차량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천정 부위에도 지금 오염물이 묻었거나 이물질 묻은 곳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보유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차량 powertrain 쪽까지 확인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powertrain 쪽 확인하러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 같이 엔진 컨디션 너무 좋고요. 엔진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마지막으로 최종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최초 등록일 2013년 5월에 최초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혼다 어코드 차량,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30만원, 730만원. 흰색의 선루프에 루프 스킨까지 모두 적용된 혼다 어코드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 차량 관련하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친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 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